미가 스물일곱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 성경 미가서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선지자 이전의 믿음의 사람 다윗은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고 고백했습니다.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 말 자체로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충격적이고도 파격적인 내용이었을 테죠. 하나님을 제사하는 성전과 제사하는 행위는 그 자체로 거룩하고 신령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율법의 말씀과 더불어 이스라엘 백성의 복을 영원히 보증한다고 철석같이 믿었던 것들이죠. 그러나 다윗은 제사의 행위 자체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고백했으며, 미가도 다윗의 신앙 고백을 고스란히 이어받아 제사의 횟수와 제물의 양으로 매수당하지 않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제사와 제물을 뇌물로 드려서 하나님의 환심을 사려는 신자들이 있는데 엄청난 착각에서 얼른 벗어나지 않으면 큰 화를 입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일종의 자판기처럼 취급하고 그분의 영광과 인격을 도리어 멸시하는 작태이기 때문이죠. 앞서 다윗은 기계적이고 습관적인 제사, 뇌물처럼 드리는 제사와 제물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고백한 뒤 제사와 제물이 합당하게 바쳐지기 위한 전제 조건을 제시하죠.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하나님 앞에 한없이 무기력하고 더러운 자, 가난한 자임을 인식하고 애통하는 자의 이 마음이야말로 제사하기에 가장 합당한 상태라는 뜻이죠. 즉 하나님 앞에 가난하고 애통한 그 사람 자체가 일종의 살아있는 제물로서 드려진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마음이 제물과 제사의 행위보다 먼저 요구되는 선결 조건임을 못 박고 있죠. 그것이야말로 의로운 제사요 온전한 번제가 됩니다. 미가 선지자는 다윗이 고백한 신앙의 전통을 계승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들려주신 말씀을 통해 많은 제물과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재차 선포하죠. 진정한 제사를 정교한 형식과 값진 제물과 많은 양의 고기와 맹목적으로 정성을 다하는 것으로 여겼던 사람들에게 일침을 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제사는 무엇입니까? 어떤 제물을 기뻐 받으시죠? 정의의 편에 서서 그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사랑과 긍휼을 베풀므로 살아있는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그 말씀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서는 것이 진정한 제사죠. 따라서 불의와 불법을 일삼고 부조리를 서슴지 않는 작자들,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거나 나눌 줄 모르는 냉혈한이나 탐욕에 사로잡힌 이기주의자들, 이웃을 착취하여 제 이익만 챙기는 자들, 자기 생각과 고집과 자존심만 내세우는 오만방자한 작자들 등등, 이런 사람들이 수천만 리터의 기름을 바치고 수억 마리의 짐승을 제물로 바친들 하나님은 콧방귀도 안 끼실 거죠. 솔로몬의 일천 번제는커녕 일억 번제를 드려도 심드렁하실 텐니다. 육 일 동안 각자의 자리에서 정의를 행하십시오. 사랑과 긍휼을 베풀며 나누십시오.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 삶이 제물이 되어 예배할 때 하나님은 충만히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